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OKONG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명절을 맞이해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름하여 2022년 오둥이 영상 베스트 top5. top5 영상은 OKONG TV가 지극히 주관적으로 뽑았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이해를 부탁드리며 top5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고를 쳤어요. 호랑이들의 안전을 위해 설치된 기둥을 우리가 뽑았어요. 사고를 수습하기 위해 아름다운 우리가 긴급 퇴근을 했는데요. 사육사님께서 긴급 보수 작업을 하셨고 출근 예정이었던 건곤이도 예정보다 일찍 출근했어요. 아가들은 놀라서 그랬는지 건곤이에게 과한 애정 표현을 하였는데요. 특히 우리는 엄마한테 혼나면서도 할 말은 다 했습니다. 앞뒤 사정을 몰라 어리둥절한 건곤이의 모습이 영상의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top5로 뽑았습니다. 폭우가 내리는 타이거 밸리. 그 와중에도 아름다운 우리나라는 세상 신났었는데요. 폭우가 내리는 날 폭포에서 이렇게까지 놀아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둥이들이 정말 신나게 놀았어요. 폭우가 내리는 날 오둥이가 신나게 노는 모습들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 top4로 뽑았습니다. 여러분, 수영하는 호랑이는 많이 보셨죠? 그런데 폭포 맞는 호랑이는 보셨나요? 에버랜드 타이거밸리에는 폭포 맞는 호랑이가 있습니다. 그 호랑이는 오둥이들의 둘째 다운이입니다. 돌을 닦는 것도 아닌데 폭포를 맞다니? 왠지 웃음이 나오는데요. 폭포를 맞는 다운이의 모습이 지금도 신선한 충격이어서 top3로 뽑았습니다.
우리가 토실토실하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던 엄마 호랑이 건곤이 7개월 된 우리의 온돈이를 베개로 사용하였는데요. 같이 살고 있어서 그런지 우리가 얼마나 폭신한지 아는 것 같은 건곤이에요. 심지어 건곤이가 숙면을 할 정도로 우리의 온돈이를 베개로 사용하였는데요. 엄마 호랑이 건곤이의 머리가 무거웠는지 우리는 자리를 피했어요. 자리를 피하고 나서도 엄마 눈치를 보는 우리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top2로 뽑았습니다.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옹기종기 모여 서로의 체온으로 추위를 이겨내는 모습이 너무 기특하고 대견했어요. 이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서로를 챙기는 애틋함이 생기지 않았을까라고 OKONG TV는 생각해봅니다. 서로가 의지하고 우애 있는 모습이 너무 기특하고 예뻐서 top1으로 뽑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오둥이 영상 베스트 top5를 시청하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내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즐거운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까지 OKONG TV를 응원해주신 만큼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OKONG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